네, 안녕하세요. 머니볼입니다. 제가 뭐 옵션 income 상품들 쭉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이제 TLTW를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미국 장기 국채에 투자하는 가장 대표적인 ETF가 이제 TLT 되겠죠. iShares Barclays Long Term Treasury. 예, 그래서 잔존 만기 20년 이상의 미국 국채로 구성된 그런 ETF가 되겠습니다. 예, 뭐 가장 대표적인 장기 국채 ETF 하면 이제 대표적으로 TLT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뭐 한국 분들도 꽤 많이 이제 투자하고 계신 ETF죠. 예. TLT보다 더 많이 또 관심 있어 하시는 게 TMF, 예, TLT의 이제 3배짜리까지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신데요. 일단 TLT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TLT가 이제 2002년 7월 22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track record가 긴 ETF가 되겠고요. 이제 이 파란색 그래프가 이제 price return, 그 다음에 녹색이 이제 total return입니다. 예. 이제 계속 그 채권의 쿠폰, 채권 쿠폰 이자 가지고 분배를 주기 때문에 당연히 장기로 보면 이제 total return, price return 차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고요. 지금은 더 많이 배당을 주죠. <laughs> 과거보다 뭐 당연히 그 채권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지금은 배당을 더 많이 주는 4% 중반, 후반 뭐 이렇게 주게 되겠죠. 뭐 요즘 또 금리 변동성 워낙 커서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이렇게 벌어져 있다. 단순히 이제 가격만 놓고 보면은 TLT의 그 고점, price return으로 그냥 볼게요. 고점이 보다 지금 거의 반토막 정도 돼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20년 넘는 TLT의 이제 성과 중에서 최근 몇 년이 최악의 구간이죠. 예, 그 전고점 대비해서 반토막이 났으니까. 예, 여기 보시면 뭐 그렇게 빠진 경우는 잘 없죠. total return이든 price return이든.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은 정말 그 주식으로 따지면 2008년도 같은 그런 금융위기인 거죠. TLT 기준에서는. 그래서 장기 국채가 이렇게까지 뭐 많이 빠질지 뭐 다들 예상은 어느 정도 하신 분도 있겠지만 예상 못 하신 분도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연준이 계속 긴축을 하면서 금리를 급하게 계속 올렸고, 인플레이션도 안 잡히고 미국의 고용지표 너무 좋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런 복합적인 요인 때문에 TLT가 많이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최근에 이제 그 미국 국채 10년물이 5% 찍었다가 지금 4.6% 정도까지 좀 빠졌습니다. 예.
뭐 금리 고점을 예상하기 쉽지 않습니다만 그 연준에서 이제 긴축을 하면서 이 긴축의 효과가 최근에 이제 고용 지표로 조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금리가 고점 찍은 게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빌 에크만 같은 사람도 미국의 경기 둔화가 좀 보인다, 데이터상으로. 예, 그래서 장기 국채가 좀 고점 찍은 것 같다, 뭐 이런 이제 얘기도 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뭐 물론 이제 논쟁의 여지는 있습니다만 이렇게 많이 급락을 하면 주식하고 똑같죠. 이제 이렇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laughs> 시장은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요렇게 지금 급락한 상황에서 TLTW는 결론적으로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비교를 해볼까요? 자, TLT하고 TLTW가 있습니다. TLTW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이 레코드를 뭐 좀 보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1년 한 3개월 됐나요? 그 정도고, 역시 같은 운용사입니다. iShares에서 하는 이제 같은 TLT를 write 했다. buy write라는 게 covered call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예, write를 샀다는 겁니다. 예, 매도를 샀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iShares 20 plus year Treasury bond buy write, 요거고요. 지금 뭐 규모로는 아직 뭐 669 million 정도 되는 상황이고요. TMF는 규모 면에서 더 큽니다. 요거 TLT를 3배로 한 거죠. 단순히. 예, 그래서 daily return의 3배이기 때문에 당연히 금리가 하락할 때 많이 반등은 할 겁니다. 예, 그런데 저는 TMF도 더 추천하지 않습니다. TLTW도 추천하지 않지만 TMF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보수도 굉장히 높고 채권형인데 보수도 높고, 이게 TLT의 일간 수익률의 3배다 보니까 사실은 이 그 변동성 누수가 꽤 있을 거로 보여요. 이미 그렇게 보이고. 예, 그래서 TMF를 사는 대신 제가 추천하는 거는 ZROZ다. 예, TLT보다 좀 더 강력한 걸 원한다. 좀 더 강력한 금리 변동에 따른 큰 폭을 원한다. 이럴 때는 ZROZ 요거를 사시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TLTW도 당연히 배당은 많이 주죠. 밑에 보면 이제 뭐 dividend yield가 18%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TLT 자체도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지금 dividend 그 배당 가능한 그 배당금 자체는 높아진 거는 맞는데, 이 지금 이렇게 급락한 상황에서 반등할 때 손실을 볼 수 있다. 예, 콜 옵션에서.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TLT나 ZROZ가 좀 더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 1년 그래프 보시면은 결국 TMF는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예, 당연히 3배니까 많이 빠졌는데 이게 반등한다고 3배로 오르지 못할 수도 있어요. 예, 변동성이 계속 커진 상황에서 쭉 연속해서 오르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그 뭐 시장이라는 게 연속해서 오른 게 아니니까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하면서 사실은 그만큼 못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TLT에 어느 정도 좀 물려 있다, 발목이 잡혀 있다는 분들은 ZROZ나 TLT를 더 사시는 게 맞다. TLTW는 지금 상태에선 좋은 선택이 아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채권의 금리 경로 이 부분 뭐 사실 시장에서 가장 타겟이죠. 예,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인데 명확한 해답보다는 지금 내 상황에서 어떤 게 더 적합한지 이런 거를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